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에 성경 한 장 읽고 오 분 메시지 듣고 그리고 삼십 분 기도하는 일오삼 시간 되었습니다. 시즌 쓰리 열네 번째 순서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루 구월 이십칠일 화요일의 날이 밝았습니다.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정도를 지나치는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뭐 쉽게 말하면은 무엇을 많이 하게 되고 무리하게 되는 것은 사실 조금 하는 것이나 다 하지 못한 것과 다를 바가 없다 이거죠. 너무 많이, 너무 과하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뭐 먹는 것, 자는 것, 뭐 욕심, 게으름 뭐 이런 거겠죠. 이런 것은 넘치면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면서 지혜롭게 살 필요가 있습니다. 가득하나 넘치지 않게, 모자란 듯해도 부족하지 않게 그렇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일오삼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에스더서 일 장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에스더 일 장 십구 절의 말씀. 자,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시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 아멘. 날씨는 참 다양합니다. 우리가 뭐 보통 생각할 때 햇빛 있는 날, 비가 오는 날 뭐 그렇게만 생각하지만 사실 추운 날, 뭐 더운 날, 우박이 오네, 뭐 아침에 서리가 내리네, 이슬이 맺히네, 참 다양한 여러 가지 기후, 여러 가지의 날씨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도 참 다양하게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 신앙생활이 참 봄날에 기분 좋은 산책을 하는 것 같을 때가 있고, 반면에 또 어떤 분들은 어둠의 골짜기를 걷는 그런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걸어가는 것처럼 정말 위험천만 아찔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분도 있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그 신호, 시온의 대로를 걷는 것처럼 자신 있게 확신 가운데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문제는요, 우리가 각각 삶의 위치에서 어떤 때는 너무나 어렵고 힘든 신앙생활을 할 때도 있다라는 것이죠. 마치 욥이 그의 고난 중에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또 마치 마르다와 마리아가 자신들의 오라버니 나사로를 잃었을 때 그 느낌, 그 감정처럼 힘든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며 신앙생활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어떤 때는 하나님이 굉장히 가깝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또 어떤 때는 하나님이 한없이 멀게만 느껴지는 때도 있고, 어려운 일이 계속되다 보면은 심지어 하나님은 없는 것이 아닌가라고 느낄 때도 없잖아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알죠. 우리는 경험적으로 압니다. 뭘 아냐면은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거나 하나님이 혹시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우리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위해서 신실하게 일하고 계시며 우리 가운데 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속에서도, 심지어는 이 세속의 사회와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시며 믿는 자들을 위해서 일하시고 이 인류의 모든 것을 당신의 뜻과 섭리와 경륜대로 끌고 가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하나님이시지만 우주의 하나님이시고 이 지구의 하나님이시고 이 온 우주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잘 보지 못하고 잘 알지 못하고 잘 느끼지 못할 뿐이지요. 재밌게도 여러분, 이 에스더서를 보면은요, 여기에서 하나님을 찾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에스더서 어디를 보아도 하나님, 뭐 여호와, 주님 뭐 이런 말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기는 하지만 하나님이라는 말은 도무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다 이런 거는 더 찾기, 찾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묻기도 해요. 목사님, 에스더에서 복음을 찾을 수 있습니까? 에스더의 복음이 있습니까? 라고 의문을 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요, 이 에스더는, 에스더서는 그저 세상의 역사가들이 쓴 역사책과 비슷하지 않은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에스더 일 장 더 그렇습니다. 여러분 에스더 일 장에는요, 심지어 에스더라는 이름이 나오지도 않고 모르드개라는 이름 말이 나오지도 않고 이스라엘 백성이라는 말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이 에스더서의 무대가 그저 바사왕 아하수에로 때의 일이다, 그리고 수산궁에서 일어난 일이다 라는 것만 우리가 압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상관없는 이야기처럼 보이는 것이죠. 일 장은 이런 내용입니다. 우리 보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왕이 아주 거대하고 웅장한 잔치를 합니다. 거기에 참여한 사람들은 금으로 된 잔으로 술을 마십니다. 무척이나 사치스러운 그런, 어, 잔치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왕궁의 왕과 왕비 사이에 갈등이 생깁니다. 왕이 왕비에게 잔치자리에 나와서 왕비가 얼마나 미인인지 자랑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뭐 술에 잔뜩 취했겠죠. 그리고 왕비야 나와라, 왕비야 나오시오, 아마 그랬을 겁니다. 이 에스더서는 왕후의 용모가 보기 좋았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왕후는 왕의 청을 거절합니다. 아마도 남자들끼리 뭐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자신을 불러내는 것이 도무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왕후가 나오지 않자 이 아하수에로 왕은요, 아주 극렬하게 분노하게 되고 그 왕후를 폐위시키는 것이 오늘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아하수에로 왕은 그의 내시와 함께 새로운 왕후를 뽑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읽었던 십구 절의 말씀이 되는 것이죠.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실진대 와스디가 다시는 왕 앞에 오지 못하게 하는 조서를 내리되 바사와 메대의 법률에 기록하여 변개함이 없게 하고 그 왕후의 자리를 그보다 나은 사람에게 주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고대 왕국의 잔치자리에서 일어난 왕과 왕후의 갈등, 그리고 거기서 등장하는 내시, 그리고 왕후의 폐위, 이거는 꼭 드라마 사극에서나 나올 만한 그러한 이야기이고 하나님은 거기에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에스더서를 읽어가면 알겠지만 그때도 하나님은 쉬고 계셨던 것이 아니고 손을 놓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하나님은 폐위된 와스디 왕후를 이어 장차 이스라엘을 살리게 될 에스더의 등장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장에서는요, 보면 알겠지만 이 포로된 신부였던 그 에스더가 당당하게 왕후가 되는 장면이 이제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에스더와 그 모르드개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혹시 에스더서 일 장 같지는 않습니까? 주변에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것 같고, 뭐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잘 즐기다, 뭐 싸우다, 서로 망하다, 서로 갈등하다가, 권력 있는 사람들은 자기 마음대로 원하는 것을 다 행하고, 도무지 하나님을 찾아볼 수 없는 환경에 놓여 있는 것이 혹시 여러분들의 삶이 아닙니까? 어쩌면 하나님이 없는 것 아닌가? 하나님 이거 보십시오. 지금 세상 돌아가는 거 보면은 이게 도대체 하나님이 있는 것 맞습니까? 라는 의문 혹시 여러분들 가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런데 그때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곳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지 않는 곳, 이 세상의 사람들이 자기의 힘을 뽐내거나 싸우거나 하는 그런 모든 곳에서도 하나님은 계시다는 겁니다. 때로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일하시지만 그분의 일은 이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어디선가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 일할 하나님의 백성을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일할 하나님의 백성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하루 이것이 여러분들의 믿음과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도무지 하나님을 찾아볼 수 없는 나의 환경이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준비하시며 하나님의 사람들을 쓰기 위해서 미리 예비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알면은 우리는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알면은 우리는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앞으로 우리가 에스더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이제 찾게 될 텐데 찾아볼 겁니다. 성경 계속 보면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서도 지금은 보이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여러분들의 뒤에서 일하시는, 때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경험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보이는 곳에서도 일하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느낄 수 없고 볼 수 없는 곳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 때를 기다리시는 하나님, 또한 믿는 사람들을 일으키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고 오늘 하루도 우리가 평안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의 영광을 위해서 달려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